야, 이거 봐라.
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저희가 요즘 건축을 하다 보니까 용접기 쓸 일이 참 많이 있는데요. 도시생활과 다르게 촌에 살다 보면은 이런 건축이 아니어도 용접기 하나 있으면 참 유용하긴 해요. 얼마 전에도 동네에서 경운기 용접할 일이 있다고 와서 하고 가셨는데요. 어떤 농기계 수리부터 뭐 창고를 짓던 데크를 만들던 비가림 시설을 하던 아니면 무슨 작업다리를 만들던 용접할 줄 알면은 유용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새로운 용접기를 하나 쓸 일이 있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코리아나 국가대표 용접기입니다. 야, 이름 하나 잘 졌네요. 국가대표 용접기. 요 박스 겉면에 보시면은 일단 제품은 퍼포먼스 듀티 KH200 모델이고요. 여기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나와 있네요. 스위치 용접, 원격 전류 조절. 자, 이게 뭔가 했더니 우리가 용접하게 되면은 이제 용접봉 홀더가 이렇게 있잖아요. 홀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이얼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원격으로 우리가 용접기 본체까지 가지 않더라도 원격으로 여기에서 전류를 조절할 수 있고 또 여기 이렇게 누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누르면은 용접이 켜지고 한번 누르면 용접 꺼지고 이거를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고요. 박스를 저희가 이미 열어봤는데 박스 안에는 요 용접기 본체, 그리고 어스선, 3m 어스선, 5m짜리 홀더선, 그리고 용접봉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딱 꺼내 보고서 이 홀더선이 5m면 좀 짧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집을 짓다 보니까 뭐 지붕이나 2층에 올라가려면은 선이 좀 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20m짜리 홀더선 쓰고 있거든요. 근데 다 대부분의 용접기 기본 사양이 3m에서 5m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코리아나용접기 같은 경우는 다른 모델로 하시게 되면은 홀더선 10m까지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처럼 더 길게 필요할 경우는 별도로 홀더선만 구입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용접기 본체를 보게 되면 저희가 귀농에서 용접기만 한 두세 개 썼거든요. 근데 다 똑같죠. 대부분 요렇게 어스선하고 홀더선 꼽는 부분하고 다이얼 하나 있는 게 다거든요. 요걸로 이제 전류랑 이렇게 조절하게 되는데 요 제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4개나 있어요. 버튼이 많은 거 보니까 뭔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것 같아요.
전원을 넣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먼저 여기 모드 선택 버튼이 있는데요. 총 5가지 그 용접 모드가 있거든요. 이거 눌러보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아크 펄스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c synergic 모드, 아크 일반, 그리고 argon 펄스, argon 모드, 이렇게 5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면은 아크 펄스 같은 경우는 펄스가 뭔가 하고 제가 찾아봤더니 영어 단어로 맥박을 말한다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는 맥박처럼 짧은 전기적 신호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기가 1초에 60Hz라고 하는데 이 아크 펄스 기능을 쓰게 되면은 20에서 40Hz까지 진동수를 낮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의 노란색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헤르츠 표시가 나잖아요. 지금 30Hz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리면은 20Hz부터 쭉 올리면은 40Hz까지 헤르츠 조정을 해줄 수 있고요. 우리나라 전기가 1초에 60Hz라고 하는데 이렇게 헤르츠를 내려주게 되면 진동수가 줄게 되기 때문에 전기 신호가 이렇게 끊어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초에 60번 진동할 거를 20번이나 40번만 진동하다 보니까 전기가 이렇게 중간에 끊겨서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이 아크 펄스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은 초보자들이 용접할 적에 뭐 구멍이 난다든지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게 현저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크 synergic 모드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의 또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여기 보면 용접봉 규격이 있잖아요. 용접봉이 이제 굵은 것부터 얇은 것까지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한 2.6에서 3.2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용접봉 규격마다 전류량 세팅 값이 다르잖아요. 예전에는 요거를 이렇게 다 돌려서 수동으로 조절했다고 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용접봉 규격에 맞게 자동 세팅이 된다고 그래요. 근데 그 기능을 쓰려면은 이 arc synergic 모드에다가 놓고 사용하게 되면 됩니다. 그럼 지금 arc synergic 모드니까 용접봉 규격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면은 용접봉이 1.61적에 50A, 2.01적에 70, 2.61적에 90, 3.1적에 130, 4.01적에 170 이렇게 그 용접봉 규격에 따라서 전류량이 자동 세팅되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모드는 아크 일반 모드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존에 쓰던 수동 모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크 일반 모드일 적에는 홀더선에 있는 버튼 기능이 먹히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수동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argon 펄스랑 argon 모드가 있어요. 근데 argon 용접 같은 경우는 별도의 argon 그 전용 토치도 있어야 되고 argon 가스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크 용접이 보통 철제 용접에 쓰고 argon이 비철, 그러니까 스텐이나 알루미늄 용접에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촌에서 argon 용접 쓸 일은 별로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드는 이렇게 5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터보 버튼이 있는데요. 아크 용접이라는 게 아크가 또 뭔가 하고 찾아봤더니 용접하게 되면은 불꽃 튀잖아요. 그 튀는 불꽃을 아크라고 한대요. 그래서 그 아크에서 발생하는 열로 이제 철재랑 용접봉을 녹여서 붙이게 되는 건데요. 처음 용접을 하게 되면은 아크가 잘 발생하지 않아서 저도 남편이 작업할 때 보면은 항상 옆에 이제 쇠만 이렇게 몇 번 막 튀기거든요. 아크 발생할 때까지. 근데 이 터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게 고주파 기능이라고 해요. 아크 발생이 더 잘 된다고 하니까 요런 기능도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4T라는 버튼이 있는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4T라고 쓰여 있죠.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지거든요. 없어진 거는 2T 상태라고 해요. 요거는 뭘 말하냐면은 요 용접봉 홀더에 보면은 여기 버튼이 있잖아요. 이 버튼을 사용할 적에 버튼을 이렇게 돌려서 전류량을 조정할 수 있지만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눌려요. 한 번 누르면 용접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용접이 꺼진다고 해요. 요게 2T 상태고, 근데 우리가 용접을 할 적에 계속 누르고 하면은 좀 자세가 안 나오는 경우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럴 적에 4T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한 번 누르고 뛰더라도 용접이 이제 계속 온 상태로 있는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off로 되고, 그런 기능이 4T 기능이 되겠습니다. 용접봉 규격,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용접봉 굵기에 따라서 전류량이 자동 세팅되는 건데, 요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모드를 아크 synergic 모드로 된 상태에서 요 용접봉 누르면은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1.6, 2.0, 2.6 해서 4.0까지, 5.0까지 나오네요. 자, 이렇게 용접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한번 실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켜주세요. 자, 전원을 켜서 이렇게 이제 화면에 들어왔고요. 그 용접봉 2.6으로 쓴다고요?
아, 2.6으로 쓰지.
그러면 자동 대기에 한번 맞춰볼까?
그렇지.
아샤. 모드 버튼을 눌러서 용접봉 자동 세팅을 맞추려면은 아크 synergic 모드를 한 상태에서 용접봉을 누르고 2.6이라고 했죠?
어.
2.6으로 하면은 90A지 이게 90A로 자동 세팅이 됐고요.
그렇지.
아크 펄스랑 아크 synergic 모드에서는 저 홀더선에 있는 버튼을 쓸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꺼운 거는 4T가 유리하고 얇은 거는 2T라든가 그냥을 써야 되네. 왜냐면 누르고 지지든가 이런 경우는 2T가 더 나아. 4T는 이게 농태그 가면 얇아서 빵꾸 나니까 요거는 그 모자가 두꺼운 것 때 4T 해놓으면 딱 대고 그냥 가는 동안 계속 해고 딱 뛰면 멈추니까. 근데 지금 요 짧은 것들은 얇은 것들은 그 자꾸 자꾸 눌러야 되니까 그냥 2T나 그냥 일반으로 하는 게 훨씬 낫겠어. 근데 용접은 잘 먹네.
일단 2T로 바꾸든가.
2T로?
얇은 모재는 2T, 두꺼운 모재들은 롱태그 할 것들은 4T.
자, 2T로 바꿨어요.
근데 2T도 세다, 얘. 얇아서. 그럼 일단 일반 모드로 낮춰.
그래서 전류를 좀 조절할까? 자, 지금 자동 모드였었는데 저 모재가 너무 얇아서 그러면 일반 모드로 모드 버튼을 눌러서 아크 일반으로 바뀌었어요.
그렇지. 그래갖고 한 80 정도로 내가 이걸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수동이지? 그걸로
해봐. 줄어?
해보세요. 예, 줄었어. 지금 82.
그럼 이거 하면서 이제 이거 세면 내가 내리면 돼.
지금 79다.
오, 힘 좋은데. 요게 딱 맞네.
내렸어요? 계속 내려가는데?
내렸어, 내가.
아, 74.
지금 몇이야? 그렇지. 이제 그거까지 이거 맞춰 때울 수가 있네.
그러니까 이게 자동 세팅 값으로 써도 되지만 내가 해보고 상황에 따라 좀 조절해야겠다 싶으면 일반 모드로 바꿔서 수동으로.
그렇지. 그 일반 모드가 이게 개인 되니까 좋네. 왜냐면 이게 모재끼리 이게 완만한 모재 만나면은 좀 세도 되는데 요 끝부분 할 때는 더 전류가 한참 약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그걸 마음대로 하니까 안 가도 상당히 유리한데? 좀 재미가 있네.
저희가 이렇게 작업 다이 하나 만들려고 용접을 일단 완료를 했고요.
선반?
근데 여기 보시면은 코리아나 용접기에서 용접 액세서리가 있길래 한번 써봤는데 이게 용접 자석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철제 두 개 용접할 적에 각도 맞출 적에 쓰는 건데 이게 써보니까 괜찮네요.
그렇지.
이게 자석이기 때문에 철제 딱 달라붙고 이렇게 30도, 45도, 90도 다양한 각도대로 철제들을 맞춰서 용접할 수 있으니까 하나 있으면 이것도 유용할 것 같아요. 근데 실은 저희가 기존에 쓰던 게 하나 있긴 해요.
그렇지. 요거.
근데 저거랑 이거랑 차이점이 있다면은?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고정자석이라 이 폭이 있어갖고 이제 힘도 요거보다는 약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붙였다가 뭐 약하니까 뛰는 건 문제가 안 돼. 근데 얘는 이게 힘이 엄청 세. 그러니까 물고 있는 그 자체 힘이 워낙 세서 이게 쇠 각대기도 편하고, 그리고 얘는 이제 그 90도, 45도, 그리고 그걸로 여기 더 30도까지 세 개밖에 못 쓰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지.
각이 더 많나?
이쪽 각으로는 얘는 지금 각도가 워낙 많아서 이 모서리 각으로 다 쓸 수 있는 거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뭐 일로 붙여서 이 각으로 가는 거나 일로 붙여서 이 각으로 가는 거 다 각이 정말 틀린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90도로 맞추기 위해서
그렇지. 90도는 이쪽 각이 90도니까 지금 여기가.
이렇게 붙였고. 이거는 뭐예요, 손잡이?
여기 자석을 이제 끌어들였다가 내보냈다 해서 힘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게 상당히 유리하네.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 그냥 붙여놓으면 이걸로 끄시고 이렇게 나가야 돼. 이렇게 마치로 밀고 땡기고 뭐 그래도 큰 적이 아닌데 얘는 이 자석을 분리해 놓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
그렇지. 오프로 해놓으면은 자석 기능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 내가 요거 서로 맞추고 싶으면 살짝만 돌려놓으면 또 이게 이 자석이 약하게 붙어. 그러니까 이걸로 조정이 편하게 한 다음에 돌려놓으면 우와, 압력이 엄청나게 붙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자석 on off 기능인데, 여기에 은근 또 쓸모가 있네.
그렇지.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쇳가루가 붙으면 다 이렇게 훑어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왜냐면 변화가 없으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자석을 분리해 놓으면 살짝 해도 털린다는 거지. 쇳가루가.
그렇지.
일단 자력이 확 일로 줄어들었으니까. 요것도 또 물건인데, 이렇게 그 해놓은 거 대놓고 틀어주면 그냥, 엄청난 힘이네. 얘보다 2배 센데?
저희가 90도 각이라 저렇게 사각 90도로 해서 붙여서 지금 용접을 다 마쳤고요. 이제 이 작업 다이 밑에 다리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여기 있는 각 파이프 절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전에는 저희가 핸드 그라인더나 아니면 고속 절단기 이용해서 절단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플라즈마 절단기를 이용해 볼까 합니다. 주로 코리아나 국가대표 <laughs> 용접기에서 플라즈마 인버터 에어 플라즈마 절단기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요걸 사용해서 각파이프를 한번 절단을 해볼까 하는데요. 절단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컴프레셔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다행히 저희가 저쪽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프레셔가 있어서 연결해서 써보려고 하는데, 사용 원리는 저 컴프레셔에 공기를 흡입해서 플라즈마 상태? 그러니까 플라즈마 상태가 뭔가 했더니 고온의 가스래요. 고온의 가스? 그래서 우리가 용접할 적에 아크의 그 열 발생하는 것보다 훨씬 고온의 열과 에너지가 발생해서 그걸로 금속을 절단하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용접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어스선 연결하고 여기는 토치, 예, 플라즈마 절단할 수 있는 그 토치 연결선이에요.
그렇지. 산소. 공기 들어가는 거야. 공기 들어갔고, 요거는 전기. 여기랑 도통할 수 있게끔 하나 보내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예, 연결을 해줬고요. 그리고 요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어떻게 연결해요? 저 컴프레셔에다 연결해야 되는.
딴 건 없고 다 돼 있고. 요 컴프레서 coupler가 와 있네, 하나가.
네.
테프론까지 다 말아놨어, 대지 말라고.
네.
그냥 꽂고 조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조여주기만 하면.
거기다가 컴프레셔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 이건 자동으로 꽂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꽉 조여줘야지.
아, 나 쪼여져 있네. 그래갖고 이제 이게 그냥 껴지는 거거든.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이걸 밀어놓으면 껴지는 거야. 이게 하도 오랫동안 안 썼더만.
컴프레셔를 저렇게 자, 이렇게 컴프레셔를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불어내는 모재에 따라서 이것도 전류를 올려줘야지. 그러니까 얇은 거면 얇은 대로 불어도 되고, 이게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10mm 이상까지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1cm 조금 더 넓게 1cm짜리까지 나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걸로 해서 조정해서 요건 얇으니까 뭐 요 정도 가도 잘릴 것 같고 한번 잘라보면 되니까.
네, 전원 연결해야겠다.
아, 컴프레셔를 꽂아야지. 와, 내 집인데. 응? 이야, 엄청난데?
익숙해지면은 좀 낫겠다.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상당히 편하겠는데? 원래 요 조절을 딱 해서 잘린 걸 대고, 자, 야, 이 연필로 그듯이 나가긴 한다. 야, 이거 봐라. 신세계네, 신세계. 좋았어. 야, 연습하면 대박일 것 같아, 이거 봐. 거의 뭐 가공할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살짝만 갈면 되는데. 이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 이야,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게 내가 겨울에 난로 만들고 그럴 때 이게 엄청 유리하더라고요. 그라인더 다 해서 막 따지는데 요건 내 원하는 대로 마킹하고 정확히 딸 수 있네. 동그라미도 한번 따볼까? 아, 근데 이게 연습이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다. 좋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가능하네. 멋지네. 이거만 잘리면 대박인데.
이게 저게 3.2T, 이게 9.5T.
9.5T. 근데 이게 이제 맥시멈으로 올려야겠지?
이게 HB 조각 남은 거 갖고 와봤거든요.
야, 나가다 나가. 이거 봐. 내가 이거 실력이 아직 부족한데 속도만 조절 잘하면서 나가겠는데? 이 모재 얇은 것들이 이렇게 한번 택으로 찢어주고 이걸 펄스로 하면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거든. 근데 이제 그 흘러내리잖아. 그 아크 그 펄스 모드 한번 바꿔봐.
바꿨고 헤르츠를 낮게 할까?
응. 아까 한 30 정도 해놔봐. 한번 올려보게.
30으로 했어.
어. 자, 이게 펄스 모드니까 끊어 올리기다 한번 지져봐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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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오, 이게 좋은 게, 흐르질 않네.
봐봐.
원래 이게 흘러내려서 이쪽 밑에가 일반으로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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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룩뿔룩 튀어나오거든.
볼록볼록.
근데 이 펄스 모드 하니까 일단은 흘러내리지 않네. 아예 없진 않은데 거의 안 생기는데? 이게 좋은데? 하나 더 지져보고, 잠깐만.
자, 저희가 오늘 공사하면서 남는 짜투리 각파이프를 이용해서 작업대를 만들어 봤는데 아직 전부 완성된 건 아닌데요. 일단 기본 골격만 지금 짜봤거든요. 용접한 지 몇 년 됐죠?
전문공은 아니지만 어차피 산업기계 이런 거 하면서 한 3, 40년 한 것 같은데? 30년?
그래서 그동안에 용접기 여러 개 썼죠. 우리가 귀농하고 나서도 한 두세 개 썼으니까.
많이 썼지.
오늘 그래서 코리아나 용접기는 처음 써봤는데 어떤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기능들이 초보자를 위해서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뭐 거기 숙달되면 엄청 편하겠어. 근데 뭐 우리에서 많이 이제 나도 용접기를 많이 써보니까 일반으로 해갖고 뭐 그게 제일 나는 편한 것 같긴 하고, 그 다른 거보다도 여태껏 용접기를 내가 많이 써봐서 많이 망가지고 그랬는데 요번 거는 녹는 게 상당히 부드러워.
그러니까 이 쇠 모재가 녹아붙는 게 이 여태까지 용접기보다 상당히 부드럽게 녹으면서 그 뭐라 그러지?
아, 용접감이 부드러워요?
부드럽게 미끄러진다 그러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똥도 좀 덜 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느낌이 틀리네.
그래서 이 용접기를 보니까 기존에 저희가 쓰던 용접기하고 달리 기능이 좀 몇 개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용접봉 홀더에 버튼이 있어서 원격으로 전력을 제어할 수 있는 거라든지, 또 그 아크 펄스 기능 같은 경우는 짧게 그 전기 신호를 끊었다 줬다 끊었다 줬다 함으로써 초보자가 써도 뭐 구멍이 나거나 그런 걸 좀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서 유용하긴 한데,
그렇지. 그렇지. 모재가 얇은 것들 초보자들은 거의 뭐 내가 봐도 100% 빵꾸 난다고 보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유용해. 그러니까 이 누르고 살짝 댔다가 그래도 오래 가면 안 되고 누르고 댔다가도 그냥 바로 빵꾸 나는데 댔다가 띄었을 때 그 초보자들은 빵꾸가 거의 안 난다는 거야.
그래서 초보자들이 쓰기에 또 좀 많이 유용할 것 같고,
그렇지. 아니 뭐 오래 한 사람이 써도 내가 얘기했듯이 이게 녹는 점이 상당히 부드러워. 그러니까 여태 거보다는 똥도 덜 튀고 이게 진짜 어떻게 미끄러짐이 상당히 부드럽네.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잘 좀 부드럽다고 봐야 돼. 여태껏 용접한 거 그 느낌이.
오늘 그 아크 용접기 말고 플라즈마 절단기도 써봤는데, 플라즈마 절단기는 어땠어요?
예. 아 나는 그 뭐 보기만 했지 이 처음 써보는데 처음 써보니까 신세계네. 아 선생님 이 철판 봐. 왜냐면 내 맘대로 이 볼펜 그리듯이 가운데 이렇게 동그라미나 네모를 옆에 안 건드리고 딸 수 있다는 거.
그렇지.
어. 그것 때문에 내가 뭐 아직 다루지 못해갖고 그 10mm짜리 그 1cm짜리도 잘리긴 하는데 끝이 약간 남는데 내가 그건 아예 사용감이나 각도가 좀 부족한 것 같고 뭐 3.4T까지는 그냥 빨리 지나가도 무난하고 그리고 이 절단기나 그라인더 그을 때는 이 전체 누수가 많거든. 어차피 2mm나 3mm가 날아간다고. 근데 이거 같은 근건 연필심 두께만큼 지금 프레즈만 잘리네. 3.2T까지는 그 버리는 갭이 연필심 두께만큼 딱 자를 수 있어. 그게 상당히 좋네.
저희가 지금 여기 보면은 H빔으로 필로티 형식으로 다 이렇게 세웠잖아요. 용접하고 세웠는데, H빔 절단할 적에 H빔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저희가 산소 절단기를 했잖아요.
그지 산소에 따르면 5mm씩 날라가.
근데 산소 절단기는 산소통 있어야 되고 LPG통 있어야 되고 좀 그런데, 이 플라즈마 절단기는 컴프레셔에만 연결하면 간단하게 쓸 수 있으니까 더 좋긴 해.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우리가 H빔 쪼가리도 해봤는데 H빔도 절단이 되잖아.
어, 그래.
그죠?
9.5T 잘랐는데 내가 이제 각도 조절, 이게 쇠 밀리는 각도를 몇 번 연습해갖고 요거만 잘 조절해주면 일자로 잘 잘리겠어.
그러니까 처음이라 조금 익숙지가 않아서 그랬는데, H빔 절단까지도 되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 신세계, 신세계. 처음 써보는데 그 나중에 겨울에 난로 만들고 이러고 할 때 상당히 유용하겠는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코리아나 국가대표 용접기에서 나온 아크 용접기하고 플라즈마 절단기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해 본 후기를 한번 공유해 보았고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